아, 네. 네. 아, 네네. 여기 어디예요?
네. 이쪽에 세워드리면 돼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저 일로 가서 우회전 하셔야 돼요.
우회전해야 돼요?
네. 네네. 아, 네. 네, 가요. 네. 아, 네. 네네. 네네.
앞으로 가주세요.
더 직진이에요?
저기 입구가 있어요.
네, 괜찮아요.
네, 네, 이 레이 앞에 세워주세요.
이쪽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 세워드리면 돼요?
그 영수증 주시겠어요, 기사님?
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찍으시면 돼요.
그, 어, 어, 어.
네.
응.
한 10분 빨리 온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운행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종료되었습니다.
아, 저, 아니, 아니.
자, 운행 완료. 이곳은 인천광역시 서구 석남동.
안전운전을 시작.
야, 미치겠다. 이딴 식으로 또 괴롭히는 거지. 그 오늘 방제 보셨죠? 벌써 따봉 7개네. 오늘 따봉 20개 찍히면 자동으로 종방해요. 따봉 20개면은 자동으로 종방돼요. 8개지. 난 말로 안 해. 잠깐만. 석남동. 자동 방폭. 말라 해서 안 되겠어. 내가 왜 승질이 하냐면은 따봉 찍는 거 싫어한다니까 그 사이에 두 명이 더 찍는 거야. 뭐야, 나랑 싸우자는 거야? 계속해. 계속해. 나머지 10명 더 찍어. 종방 때리게. 아휴. 계속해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500m 앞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뿌락지 새끼들. 종방 가자! 콜이 미쳐 돌아가네. 다시 한번 공지해드립니다. 오늘 따봉 20개 찍히면 종방이에요. 7명 남았네. 더 찍어! 따봉 찍어! 종방 때려버리게. 방송 안 하고 나도 헛짓거리 하니까 재밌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프로 클래스 선배님 어서 오시고요. 수다리 어서 오고. 조영건 선배님 반갑습니다. 딱총 선배님 어서 오시고요. 이재현 선배님 반갑습니다. 용서 어서 오고. 라이저 선배님 반갑습니다. 자, 5명 남았어요. 5명. 선착순 5명. 그 따봉 20개면 종방이에요. 방송 종료야, 방송 종료. 그것도 며칠 쉴라고. 자, TJ 선배님 짠! 어서 오시고요. 유진선 선배님 반갑습니다. 자, 임병헌 선배님 어서 오세요. 4마리 남았어. 뿌락지 새끼들 4마리 남았어. 마감임박. 자, 지미키 선배님 어서 오세요. 이곳은 인천광역시 서구 성남동.
잠시 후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31명인데 따봉이 16개야. 이게 말이 돼? 응? 이게 말이 돼? 응? 17명. 이게 말이 돼? 18명. 방송 끄고 여기 성남동이거든. 최여산에 가게 갖고 호춧거리나 하다가 집에 들어가든지. 일할까? 아, 물 좀 먹이자. 걔네 가게 갖고 호춧거리 좀 하고 놀다 오자. 뭘 봐줘. 3명 남았어. 빨빨 따봉 찍어. 방송 종료해버리게. 분명히 얘기했어. 20명 따봉 20개 찍히면 종방이에요. 얄짤이 없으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32명 있는데 찍지 말라는데 15명 처박는다고? 빨 찍어. 빨 찍어. 종방 때려버리게. 이 방송을 안 하니까 사람 마음에 여유가 생기네. 어? 밀린 유튜브 다 보고 할 게 많네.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잠깐만. 어디야? 여기까지 넘어가면 안 되잖아. 아, 여기 맞지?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야, 호주지 마. 최선에 가게. 배부른데? 뭐야? 마감 임박. 한 명 더. 한 명 더. 지금 11마리야, 11마리. 뿌락지 새끼들. 분명히 얘기했어요. 앞으로 추천 20개 이상 박히면, 오늘도 시잘데기 없는 영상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중에 봐요. 뿌잉뿌잉. 끝!